It's magic. 감사합니다. 제가 더 매직스타 일 라운드 제 오감이라는 액트에서 오프닝으로 했던 마술 간단하게 하나 보여드릴게요. 어, 이게 카드인데 카드는 혹시 다 아세요? 예, 뭐 카드는 오십이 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그 카드들을 보호하는 게 이 카드 케이스예요. 그럼 이건 뭘까요? 음, 요거는 카드 가드라고 불러요. 카더 가드는 아니에요. 카드 가드입니다. 아무튼 이 카드를 카드 가드 안에 넣게 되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잘 보세요. 클로즈업 해도 됩니다. 예, 사라져요. 근데 사라진 게 아니라 이동한 거예요. 어디로 이동했냐면 예, 여기로 이동하는 간단한 <laughs> 마술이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끝나면 재미가 없잖아요. 카드 한 벌을 가지고 왔는데 그, 음, 이렇게 드르륵 넘길 테니까 원할 때 멈춰라 해주시면 돼요. 예, 괜찮으세요? 제가 봐도 상관이 없어요. 카드 근데 외워주시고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. 카드를 중간에 이렇게 집어넣어 줄 거예요. 그리고 안 섞고 할 겁니다. 잘 보세요. 카드를 찾는 방법 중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좀 특별하게 찾아볼 거예요. 씨지 아닙니다. 카드가 전부 문양이 무너져 있는데 한 장만 정상인 카드가 있죠. 어떤 카드 선택하셨죠? A 다이아몬드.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해요. 네, 뭐 이 정도 합니다. 이 정도. 네. 하나 더요. 그러면 간단하게 하나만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빨강색이랑 파랑색을 둘 다 좋아하는데 파랑색을 제일 좋아하잖아요. 그래서 이번에는 파랑색 카드로 해볼게요. 이번엔 파랑색 카드로 할 거고, 어, 카드 하나 골라주셔야 되는데 멀리 계시니까 제가 이렇게 카드를 내릴게요. 원할 때 멈춰 해주시면 됩니다. 예, 괜찮으세요? 예. 드릴 테니, 어, 너무 먼가? 뒤돌아 있을 테니까 카메라에도 <laughs> 보여주시고 확인해 주시면 돼요.
되셨어요? 그러면 예, 또 제가 카드를 넣어야 되는데 여기 넣어주시겠습니까? 보진 않을게요. 그리고 섞지도 않을게요. 어, 파랑색도 좋아하지만 빨강색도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이번엔 빨강색을 써볼 거예요. 한 장이 빨강색이 됐어요. 혹시 고른 카드가 어떤 카드였죠? 삼 하트. 이게 삼 하트인 겁니다. 근데 저 같은 이제 더 매직스타에 나간 마술사는 이거 한 번 더 할 수 있습니다. 카드 또 하나 골라주셔야 되는데 어, 원할 때 멈춰라고 또 해주세요. 네, 괜찮으세요? 네, 이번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It's magic. 감사합니다.